안녕하세요. 치매예방 두뇌운동. 저랑 같이 딱 1분만 해봐요. 오늘의 도전은 9구 스도쿠 초급이에요. 가로와 세로 각각 9개의 칸에 1에서 9까지 오직 한 개씩만 들어가야 하고요. 다른 행이나 열에 같은 숫자가 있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작은 스도쿠 33 안에서도 1에서 9가 각각 한 개씩은 꼭 들어가 있어야 하고요. 우리는 이 스도쿠를 1분 안에 완성해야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화면에 문제가 나갑니다. 1분 타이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단서가 될 만한 줄, 즉 숫자가 가장 많이 채워진 행이나 열을 찾아 누락된 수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행, 열을 기준으로 삼아도 좋고요. 작은 스도쿠 33 안에서 찾으셔도 됩니다. 칸수가 많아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하나 풀어나가 보면 결국 모두 풀 수 있게 됩니다. 중복되는 숫자는 절대 안 됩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1분 챌린지 종료. 정답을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찾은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짠! 정답입니다. 완성된 9구 스도쿠입니다. 모든 가로와 세로에 중복된 수가 없지요? 그리고 작은 스도쿠 33 안에서도 규칙이 잘 지켜지고 있지요? 1분 안에 푸신 분은 댓글로 자랑해주세요. 오늘의 9구 스도쿠 챌린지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퍼즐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